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이거. 아, 어떡해. 아우. 아우, 아우, 씨발. 살려주세요. 아, 아이, 예. 오빠, 나 이거, 오빠, 나 잘못했어. 나 잘못했어. 아, 잘못했어. 아, 씨발, 떨린다. 잠깐만. 진짜 미안해. 와이프 자, 언니, 람보르기니 좀 몰아볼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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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인 받았어. 응. 간다. 가고 있어, 지금. 기다려. 아, 지금 빼고 있어, 빼고 있어. 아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집중, 집중. 나 지금, 오빠 못해요. 견인해줘요. 아, 잠깐만. 아우. 잠깐만. 휴. 뒤에서 좀 밀어주라. 아, 참. 아. 어? 꺼졌는데? 아니, 시동이 꺼졌지, 왜? 어? 아, 잠깐만, 잠깐만, 시동이 왜 꺼졌어? 어? 야, 엄마, 잠깐만, 시동 꺼졌다. 오빠야, <clears throat> 시동, 죄송해요, 잠시만요. 시동이 꺼졌다. 어? 오빠! 차, 야! 시동, 오빠! 아니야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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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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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죄송한데 시동이 꺼졌어요. 잠시만요.
올라가시죠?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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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잘못 만진 건가? 아니면은, 왜 문제인 거야, 왜? 뭐가 문제인 거야, 이게 지금? 팝콘 튀기다가 잘못 삑사리 났다고?